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복삼, 복삼 그러니까 좀 말이 그래요. 어, Blessing number three. 어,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을 나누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냥 있으면 주시겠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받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이 가장 선하고 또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신앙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신앙은 물론 진득하게 꾸준한 변함없는 그런 인내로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열심과 수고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최선의 노력을 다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감사로 충만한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너무나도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 복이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하며 행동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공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은 적극적으로 구하는 겁니다. 그 복을 간절히 사모하고 원하는 사람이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복을 내 것으로 만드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하나님의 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나누었죠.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특별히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뭐라고 하십니까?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라고 하셨어요. 한마디로 하면은 듣고 행하고 순종하는 것이 복의 비결이다, 이렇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런 후에 받을 복에 대해서 쭉 열거하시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저기서도 너뿐 아닙니다. 자손들도 복되게 하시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특별히 육 절 말씀에 들락날락의 복, 인앤아웃의 복에 대해서 저희가 나누지 않았습니까? 범사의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범사의 복을. 그뿐 아닙니다. 저희가 나누지는 않았지만은 칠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이 부분은 다음 주일에, 다음 주일에 저희가 나눌 말씀인데 여기 보면은 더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말씀을 지켜 행할 때 받을 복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복을 내리시고 복을 주시고 그 말씀이 반복되어서 나오는데 특별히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너무나도 사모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아멘? 아멘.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붙들고 아멘 할 때, 아니죠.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멋진 복이 여러분들의 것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전하는 저도 편하게 선포할 수 있고 듣는 여러분들도 복받는다 하니까 듣기도 좋고 기대도 되고, 지난 주일 분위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예배 마치고 여러분들이 제게 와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 말씀 참 좋았습니다. 뭐가 좋았을까? 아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좋을 수밖에 없죠. 복 받는다 그랬으니까. 아니, 심지어 들락날락의 복을 선포하니까 여러분 주보 보시면은 이번 주 헌금이요, 평상시보다 훨씬 많습니다. 아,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매주 복에 대해서 설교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넉넉하게 살림 살 수 있겠습니다. 그러시더군요. 역시 우리는 복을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렇게 기쁜 주일을 지내고 월요일 아침이 되었는데 뭔가 꽉 막힌 것처럼 가슴이 조여오는 거예요. 실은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을 가지고 사 주 동안, 사 주 동안 이미 설교 제목과 내용을 정해놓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두 주만 하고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이 최고인데 여기까지 하고 그만둬야 되는 게 아닌가 고민이 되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다름이 아닙니다. 몇 주간 저희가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을 나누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은 신명기 이십팔 장이 꽤 깁니다. 쭉 읽어보시면은 육십팔 절까지 있어요. 또 신명기 이십팔 장이 복에 대해서 성경에서 가장 길게 그리고 가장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이러면 복받고 형통한다, 축복에 대한 말씀은 몇 절 되지 않아요.
달랑 열네 절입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그리고 나서 십오 절부터 마지막 육십팔 절까지는 전부 뭐냐? 오늘 본문 말씀 읽으셨죠? 저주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주. 아, 희한합니다. 복에 대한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읽을 때는 성경 봉독 후에 아멘 아멘 하시던데 오늘 제가 성경 봉독 끝나고 아멘 했는데 저 혼자 아멘 했더라고요. 조용하셔. 아, 그도 그럴 것이 저주 받는다 그러는데 아멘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할 것이라면서 육십팔 절까지입니다. 오늘 십구 절까지 읽었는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육십팔 절까지 저주 목록을 나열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방금 읽어드렸던 이 십오 절 말씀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다 어디선가 들어보셨잖아요. 단어 한두 개만 다르지 똑같습니다. 뭐랑 똑같으냐? 다름이 아니라 일 절부터 육 절과 똑같아요. 일 절, 이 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십오 절 말씀과 똑같아요. 대칭되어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고 순종하면 복이 임한다 그랬는데 십사 절까지 그 복이 뭐냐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정반대로 십오 절 말씀은 뭐라 그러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순종하지 않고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않으면 이 모든 저주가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십육 절 말씀서부터 마찬가지죠. 성읍에서도 복, 아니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며 십구 절입니다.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들락날락의 복이 아니라 들락날락의 저주가 선포되어 있는 거예요. 십육 절에서부터 마지막 육십팔 절까지 이 모든 저주에 해당하는 그 저주 리스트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난 주일까지 분위기 좋았는데 거기서 그치고 싶지 않았겠어요?
복을 준다니까 아멘 하셨는데 어찌 저주받는다 할까 고민이 되지 않겠습니까? 목회자의 딜레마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을 가감 없이 전해야 하는데 가감이 없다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분명히 듣기 싫은 말도 해야 되고 때로는 지적도 하고 책망도 해야 하는데 여러분 저라고 그러고 싶겠어요? 저도 여러분 듣기 좋아하는 말 하고 싶습니다. 사랑받고 싶어요. 좋아하시는 거 보고 싶습니다. 잘한다, 괜찮다 하고 싶죠. 물론 맨날 안 된다고 하는 것도 문제지만 말입니다. 칭찬이 있으면 책망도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입에 단 말씀도 있지만 쓴 약과 같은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하는 자도 듣는 자도 이 양편을 진실하게 전할 뿐만 아니라 진솔하게 받아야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으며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신앙의 어쩌면 도전이자 갈등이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항상 복과 저주가 함께 가더라 라고 하는 것 말입니다. 오늘 본문인 신명기 이십팔 장 바로 앞장입니다. 이십칠 장 십일 절서부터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모세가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해라 라고 명령을 하시는데, 다름이 아니라 그리심이라고 하는 그 산에 열두 지파 중에 여섯 지파를 세워서 축복을 선포하게 하고, 그리고 바로 그 맞은편에 있는 산입니다. 에발이라고 하는 산에는 나머지 여섯 지파를 세워서 저주를 선언하게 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심 산은 축복의 산이었고 에발 산은 저주의 산이 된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두 산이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는 북쪽 끝에 있고 남쪽 끝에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마주하고 있었어요. 여섯 지파 여섯 지파가 올라가가지고 선포하면은 그 중앙에서 다 들릴 만큼 가까이 붙어 있는 산이 이 바로 그리심과 에발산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복과 저주가 항상 함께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의 지혜의 책인 탈무드가 있죠. 그 탈무드에 보면은 재미있는 우화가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 모든 동물을 태우고 그 방주가 떠나려고 하자 선이라는 것이 쪼르르 쫓아왔답니다. Good, good, 선, 좋은 거 말이에요. 그리고는 태워달라 그러는데 그 선을 향해서 노아가 말합니다. 이 배에는 한 쌍으로 된 거 아니고는 태울 수가 없다라고 말입니다.
자, 선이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쫓아갔어요. 나랑 누가 가면 될까? 라고 찾아봤더니만 마침 보인 게 누구였느냐? 그게 악이었대요. 악. 이블. 그래서 악을 데리고 선이 노아의 방주에 탔답니다. 그때부터 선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어디서나 악이 쫓아다닌대요. 여러분, 이 이야기로 미루어 볼 때 노아의 방주에 탈 때 선과 악만이 아니라 행복과 불행도 함께 탔고 희망과 절망도 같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가 항상 같이 가요. 행복과 불행도 함께 가며 또한 우리 삶의 선한 모습도 악한 모습도 같이 있다라는 것이 그게 우리 인생의 모습 아닙니까? 때로는 행복한 일이 있지만 좀 행복하다 싶으면은 불행한 일도 일어나더군요. 나만 불행해 그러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가 지나면 또 행복해지는 거예요. 본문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저주는 그렇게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종이 한 장의 차이밖에 없다고 하세요. 그 종이 한 장의 차이가 뭐냐? 그 차이가 뭐냐? 다름이 아닙니다. 하냐 마냐예요. 하냐 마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냐 마냐. 그 말씀대로 사냐 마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냐 아니냐. 이게 복과 저주를 갈라놓는 종이입니다. 차이예요. 똑같은 하나님 말씀인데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사는 사람에겐 엄청난 복이 주어지지만 똑같은 하나님 말씀인데 듣지 않고 불순종하면은 저주가 주어진다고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 복 받기 원하십니까? 저주 받기 원하십니까? 이게 물어보나 마나한 질문은 하지 않는 게 좋은데 당연히 복 받기를 원하시죠. 저도 복 받기 원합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같은 말씀을 주시는데 우리가 저주를 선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복의 약속을 선택하며 그 말씀이 지켜 행하라고 하신 것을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죠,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신명기 이십팔 장을 가만히 읽다 보니까 궁금한 게 하나가 생겼습니다. 아니, 성경이, 성경이 뭐예요?
복음이지 않습니까? 복된 책인데 그렇다면 복에 대한 말씀이 더 길게 나와야 되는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복에 관한 것은 달랑 열네 절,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저주에 관한 내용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좀 엉뚱해요. 제가 죄송합니다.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주석도 보고 성경 여러분들의 설교도 듣고 했는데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왜 그럴까? 왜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듣기도 좋고 편안한 복에 대한 말씀이 더 많고 끝에 가서 저주, 너 이렇게 하다면 저주받아 한 절만 있으면은 그러면 마음도 편할 텐데 왜 이러실까? 그 이유를 깨닫게 되었는데 애들을 보다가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 애들 키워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똑같은 자식인데 똑같냐? 그렇지 않아요. 형제가 있으면 둘이 다릅니다. 자매가 있어도 둘이 달라요. 하나가 말을 잘 들으면 또 다른 놈은 지지리도 말을 안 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모가 말 잘 듣고 순종하는 자녀에게 말을 많이 합니까? 아니면 말 안 듣고 지 맘대로 하는 자녀에게 더 말을 많이 합니까? 당연하죠. 말 안 듣는 놈한테 말 많이 하는 거예요. 잔소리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 잘 듣는 아이에게는 딱 한마디면 됩니다. 할래? 끝. 공부할래? 그러면 알아서 가서 공부해요. 청소할래? 합니다. 그런데 말 안 듣는 아이는 하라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잔소리 할 뿐만 아니라 협박해야 됩니다. 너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너 안 하면 혼나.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복의 말씀보다 저주의 말씀이 훨씬 더 긴 것은 말 잘 안 듣는 아이들에게 말 많이 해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가 아닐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워낙 말을 잘 안 들었지 않습니까? 워낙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판단과 생각을 가지고 불평했고 원망했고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아니, 출애굽한 지가 얼마 됐다고 얼마 됐다고 이거 없고 저거 없고 이거 불편하고 저거 힘들다고 모세를 향해서 불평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순종 잘했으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모든 것들을 그냥 주실 텐데 그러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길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동감하실런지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십계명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십계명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열 개의 계명을 주셨는데 거기 보면은 하라가 많습니까? 하지 말라가 많습니까? 하지 말라가 많아요. 하라는 열 개 중에 단 두 개입니다. 제사 계명, 안식일을 지켜라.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거 말고는 다 하지 말아요. 무슨 뜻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도 말을 안 들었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돌이켜서 바른 길, 옳은 길, 하나님의 약속한 모든 복을 받아 누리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거듭 거듭, 어떻게 보면 듣기 싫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잔소리 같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마저도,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말씀 듣고 지켜 행하고 순종하라 그랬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원하는 것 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부대끼고 어렵고 힘들고 도무지 내가 할 수 없어 보이는 그것을 해야지만, 그것을 해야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완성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라 하는 명령 가운데 하나님, 저 사랑합니다. 가족 사랑하고요. 제 친구 사랑하고요. 교회 가면은 인사 잘하고 나한테 친절한 그분 사랑합니다. 아, 그걸 누가 못해요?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명령은 그게 아니에요. 나와 가깝고 내가 편하고 좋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도무지 그 사람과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대화가 안 돼요. 하나님, 그 사람 날 미워해요. 싫어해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라고 한 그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은 내가 편하고 쉬운 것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기 힘들고 어려운 것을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 저주의 말씀이 있으니까 두려워서라도 최선을 다해서 하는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십팔 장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과 저주가 함께 가게 하신 것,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격려와 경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당근과 채찍이잖아요. Carrots and Sticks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근과 채찍이 뭐냐? 말을 경주할 때 잘 달리게 하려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된답니다. 채찍질만 하면은 말이 맞을 때는 열심히 달리는데 금방 지친답니다. 그 반면에 당근만 주면은 말이 어느 순간부터 게을러져 가지고 달리질 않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당근과 채찍이 항상 함께 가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신명기 이십팔 장과 모든 말씀에서 격려와 경고를 우리에게 함께 주고 계십니다. 왜요? 잘 달리게 하시려고. 복의 산을 오르게 하시려고. 세상 사람들 열심히 수고하고 열심히 애쓰지만은 결국에 다 올라갔다고 생각했는데 거기가 그리심이 아니라 에발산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 수고와 내 열심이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비춘 하나님 말씀대로 노력하고 애쓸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에발이 아닌 그리심에 우리를 두실 것이며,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예루살렘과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모습을 경계하여서 하나님을 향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복되게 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듣기 힘든 말씀이었지만 그 말씀 속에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살, 살며 또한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